필요하긴 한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런 스페셜포스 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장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뭐야?
저도 그냥 선임급이요.
아니 멍때리기 형님까지. 아이고 이만큼 감사합니다. 그 에이케이 이십오 킬 그러면은 가봅시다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오히려 빡빵이 더 좋아. 빡빵 하면은 그만큼 또 맞춰가니까 제가 패스했네. 디코를 근데 필요하긴 한데 디코를 안 해도 되겠지? 뭐야, 초코 다 먹었는데? 오케이. 형 어디 봐요? 클라 우리 있잖아. <laughs> 아니, 아니 클라 우리 있는데 왜 뒤를 봐? 진짜 빡빵에서 하는 게 오히려 킬 많이 된다니까요, 진짜로. 이게 우리 편이 킬할까봐 막 조급해지는 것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조심하고 그게 훨씬 좋아요, 차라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그러니까 약간 뭐 아니면 도지. 그리고 어차피 잘하는 사람한테 죽어도 본전이잖아. 큰 혼자 실화냐? 나왔다. 아, 태핑이 높게 터지는데? 우물 죽어라. 맷돌 박스 죽어라. 아, 박스. 아이고, 안 죽었네. 그래, 차라리 분위기가 빡빵 되라 그냥. 울병과 애가. 센터맨님 어디 가셨어요?
울베 다섯 명이라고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이고야, 나도 그냥 같이 가줄걸. 지금 형님들 디코를 하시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들어갔다가 좀 혼선이 올까봐 약간 혼자 일단 집중 좀 해볼게요. 태핑 보내고 들어가야겠다. 약간 어그로 끌렸을 때. 아니 핑 타이밍이 이게, 아니 가만히 서서 쏘면 안돼. 준호 양념인데? 어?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들키면 큰일 났네. 칠, 팔 턴이 다 스나라서 뛰는 사람 없지 일단. 오케이. 어차피 핑 찍고 계속 가야 돼. 사람 안 돼! 아, 이거 센터면이 아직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바로 갔어야 되는데. 아니 파라현님 장문 장문 금지요. 어우 눈 아파. <laughs> 와, 클라 안 가는 거 진짜 이거 너무한데. 더 천천히 가자, 더 천천히. 기다려주세요. 패스핑 오고 나서 들어갑니다. 크나에서 클라핑도 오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런 스페셜포스 까비. 그레이 까비. 와우. 와우, 올배핑까지. 이게 안 죽어? 아, 양마는데 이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런 젠장. 그래서 금지오겹. 나 이제 이제 봤다. 장문 금지, 금지오겹. 오케이. 어, 좋은데요, 아이린 형. 아이린 형은 방지권 있어, 일단. 미션 주최자. 아, 빙 죄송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키야. 고만, 고만 깔아. 고만, 고만하고. 오늘 들어왔네. 모자랄 뻔했잖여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직 모른다. 역전하면 모른다. 왜 나만 갖고 그래. <laughs> 아니, 너무 옛날 개그 아니에요. 빙 약간 짧게 쳐졌는데.
오, 잡았나? 아, 또 삥. 뭐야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진짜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박빙 가면 진짜 이거 삼십 킬 진짜 못하겠지? 꼭 패스를 바로바로 할 필요가 없는 게 요런 게 있거든요. 클라둘, 클라둘. 제발 이겨줘! 이십오 킬 가자! 어시잖아, 이 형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시 아니네? 아, 안 돼요! 그만하면 안 돼! 어어, 기다려, 기다려. 아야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뭐고 작설. 이거 안 먹은다. 아싸, 이제 이십오 킬 성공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와. 일단 이십오 킬 성공인데, 하트 형님 미션은 엠포 이십오 킬이라서 그거는 실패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나이스. 다행이다. 그래도 이겼, 이겼다. 예. 이 킬 아깝네요.